어? 언니 왔다. 언니!
안녕하세요, 세연 안녕.
어, 대박!
안녕하세요.
어, 대박! 어서, 어서. 앉아. 춥지?
오늘 엄청 춥더라. 춥더라. 춥더라.
어.
반갑습니다.
<laughs> 나 왜 진행하고
<laughs> 아, 네.
인사만 세 번째 하지.
있어?
네. 실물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내가 누군지 말 안 하고 힌트만 이렇게 했는데 자기가 짐작이 가는 사람이
힌트가 너무 강력했어요.
어?
있대. 그래서 맞아?
어떤 힌트였는데?
맞아.
한화팬.
아, 네.
주변에 한화 팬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한 사람이
나랑 친하고.
아,
없으니까.
맞아.
네.
네, 그래서 네, 맞네요. 근데 <laughs>
아, 네. 아, 실물이 더 멋지세요.
실물파야.
네.
저도 그 처음 봤을 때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되게 좋은 분위기에서 지금.
<laughs> 그래도 둘이서 얘기 재밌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나는 이쯤에서
아니.
<laughs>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자리를 비켜주는 게. 아니야, 언니. 아니야.
빨리 가.
<laughs>
알았어. 빨리 가. 알았어.
또 봐.
잘 가.
따로 봐.
세연아 조심해서 가.
아, 응.
연락하자.
즐거운 시간 보내. 안녕.
세연아 잘 가.
연락할게. 아.
식사 하셨어요? 안 하셨죠?
아, 네, 배고파요.
주문을 여기 두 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뭐 드시겠어요?
저는 치킨 스테이크와 트러플 리조또. 이거.
저는 새우크림 리조또 먹을 건데 뭐 더 드실 생각 있으세요?
오, 네. 저는 그냥 물 마실게요.
저도 그냥 물 마실게요.
네.
네.
여보세요.
세요.
감독님, 성곤이 소개팅 해준다고 제가 했었잖아요.
응. 아, 그래?
방금 진짜로 해주고 나왔어요.
아, 진짜?
네, 소개팅. 제가 친한 언니인데 키도 크고 예쁘고 <laughs> 착하고.
응. 급이 높은 사람을 소개시키면 차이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아이, 아니에요, 감독님. 약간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저는 먼저 나왔고.
잘 됐으면 좋겠다. 뭐, 서로 첫 느낌이 좋으면 잘 되겠지.
그러게요. 맞아.
고생이 많고 고맙다.
아니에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그래, 고생했다.
네.
저는 비시즌에는 서울에 계신 줄 알았어요.
아, 원래는 그랬는데 네, 지금은 이제 운동을 다 야구장에서 하니까 어디에 못 가잖아요, 지금 또.
아, 네, 그쵸.
그래서
요즘에 대전에서 지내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도 대전에서 왔어요.
아, 오늘 대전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네, 어젯밤에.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오, 되게 예쁘다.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시죠. 네.
네.
<laughs> 벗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외투 좀.
그러니까 더워지는 것 같아요, 점점.
네.
아니, 더워서 더운 건지 <laughs> 모르겠네요.
오늘 되게 추운데.
그러니까 갑자기 더워졌어요.
<laughs> 여기다 걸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오.
이 정도면 되나요?
네, 충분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네요.
원래 양식 좋아하세요?
네. 저 완전 좋아해요.
아, 진짜요?
저 가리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음식 뭐 가리시는 거 있으세요?
없어요.
다 좋아하세요?
네, 저 진짜 많이 먹거든요, 제가. 그래서 잘 먹는 사람 좋아해요.
오늘 다 먹어야겠네요, 제가.
<laughs> 네, 많이 드세요.
네. 여러 가지 일 하시던데.
저요? 맞아요. 요즘에는 live commerce 쇼호스트 하고 있어요.
아, 쇼호스트.
네, 네. 필요한 물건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 쇼호스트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1년 정도 됐어요. 이글스에서 리포터 하다가 좀 다른 거 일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준비하다가 이렇게 마침 또 시작하게 돼가지고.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저는 한 가지 일만 했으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한다는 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네.
그냥 매번 도전인 거잖아요.
맞아요. 재밌어요. 야구. 안 하니까 심심하고.
즐겨봐 E채널.